안녕하시와요. 오늘은 환상의 타워 있고요. 위에 보면 너무 예쁜데 이거 깰 수 있을 듯 깨볼게요. 근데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이거 진짜 예쁘고요. 우와, 이거 나무 같은 거. 초록, 아니, 첫 번째 체크 포인트. 자, 두 번째 체크 포인트. 이거 사다리. 따다다다다다다다. 빛나는 데이지 블록은 다음은 피해를 줍니다. 근데 빛나는 데이지 블록 너무 예쁜데. 그럼 이것도 피해주는 건가? 아닌데. 자, 세 번째. 저기 사탕 있는데? 사탕. 이거는 막대 사탕. 오, 클라스 대박. 이거 미끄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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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끄러. 초콜릿. 암냠냠냠냠냠 머랭 쿠키. 미끄러운 건가? 그 다음에 또 올라가주면, 우와! 새로운 보라색 중입니다. 이거 약간 갑자기 하늘이 뿌얘지지 않나요? 약간 뿌얘졌어요, 하늘이. 일곱 번째 스테이지, 스피너 블록. 이 블록은 일정한 속도로 일정합니다. 여기 딱 탔어요. 뭐야, 이거 어떻게 가? 이게 어떻게 올라가요? 아, 이렇게 가라고? 우와, 여기 달빛 모양 너무 예쁘다. 회오리, 회오리. 점프! 뭐야, 이거? 뭐야? 아이. 여기로 왔는데, 이거 탈 수 있는 사다리인 것 같았는데 아니었네. 탈 수 없는 그냥 함정인 것 같은, 그냥 이쁘라고 있는 것 같은 거? 이쁘라고 있는 거인 것 같아요. 장식품. 돌아가기. 뭐야, 여기로, 이렇게. 아, 원래 환상의 타워 막 이런 식 아니었는데. 이거보다 안 예뻤는데. 너무 이뻐졌어요! 업데이트 되면서 이번에 태초부터 다시 해야 되긴 하지만. <laughs> 그 다음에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옵니다. 근데 여기에 이런, 이거 뭐지? 가로등인가? 아, 이거 뭐였더라? 잘 모르겠고, 여기 네모난 거, 이거 로벅스 아니야? 로벅스 모양 이렇게 생기지 않았나? 자, 여기 데미지 블록 있고. 아직은 한 방은 없네요. 이 쇠사슬, 미끄러운데? 쇠사슬 꽤 미끄러워요? 세 번째! 우와! 우와, 이거 완전 밤하늘 같아. 우와. 근데 저기보다, 여기보다 여기가 더 이쁘지 않나요? 일단, 여기 가보고, 아, 일단 저기 가보고 떨어져서 다시 여기로 와볼 거예요.
아, 이거 사라지는 거구나. 아하. 자, 다시 왔고요. 이건 사라지는 블록. 아, 이거 영어로 설명이 돼 있어. 나 영어 모르는데, 아예 모르는데. 그럼 그냥 가주라 할게요. 그냥 사라진다는 것 같아요. 이거 회오리가 아니네. 노점프가. 자, 그리고, 여기까지 와줬으면, 여기까지 올라가지고, 이거 진짜네. 진짜 쇠사슬. 아까 전에 그거 쇠사슬 만들어놨는데 그거 뚫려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이게 진짜 아닌지 가짜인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저기 밖에 밤하늘 좀 봐요. 너무 예뻐요. 와, 저기 나무도 예쁘다. 저기 나무. 저 빛나는 나무. 여기 구름도 있어요. 우와, 예뻐. 여기 원? 원 밟고 갈게요. 원 밟고, 네모 밟고. 우와, 여기 나무한테, 나무한테, 아! 뭐야, 왜 아픈 거지? 뭐야, 왜 아픈 거죠? 이유 알고 있는 분 댓글 보고. 뭐요? 이 블록에 다음에 가라앉는데요. 아, 이렇게? 끝까지 가라앉는 게 아닌데? 뭐야, 이거. 다시. 여기로 가면 되지. 여기로 가면 되지. 여기까지 왔어요. 이게 새로운 버전이거든요? 여기 뒤로 가면 다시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여기 위로 올라가면 바닷속으로 변형됩니다. 너무 예쁘죠? 여기 물방울 좀 봐요. 아, 여기 물고기도 있어. 너무 예뻐요. 근데 이거 노래도 차분하고 되게 기분이가 좋아지는데? 너무 예뻐. 아, 두두두두 인정. 뭐야? 우와, 예뻐. 지금 약간 제가 바닷속에 있는 것 같지 않아요? 예쁘다. 이번 거는 진짜 제가 너무 이뻐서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소개하고 싶은 그런 거거든요. 아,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진짜 너무 예뻐요. 그냥 이쁘다라는 말밖에 안 나와요, 여러분. 아, 이거 안 밟았다. 그리고 여기 바다 같잖아요. 약간, 우, 파도도 치고, 비누방울인가, 이거? 뭐지? 동그란 거. <laughs> 원 모양. 그리고, 아, 물방울도 있네, 여기. 물방울도 있었어. 뭐야, 이거. 해초, 해초. 이거 미역인가? 아유, 나 저거 체크포인트인 줄 알고 밟았는데 아니었어요. 이게 벌써 네 번째 층이거든요, 여기가. 어떻게 알았냐고요? 저기 4라고 써져 있던데요?
아, 그리고 여러분, 아! 해면 밖으로 나왔다! 뭐야, 이거? 왜 다 투명하게 보이지, 여기 안에가? 여기 바다 밖으로 나왔는데, 이거 바닷소리 너무 좋은데? 우와, 이 파도에 쓸려나가고 있는 저. 이거 모래인가? 어, 이쁘다. 예뻐. 저도 이런 타워 만들고 싶어요. 아, 저 오늘 그리고 밖을 세 번이나 나갔다 들어왔다 반복했거든요. 오늘, 이모 집에서 집 갔다가, 그랬다가, 수업 들으러 갔다가, 도마뱀이랑 다람쥐 수업 들으러 갔다가, 그 다음에 돌아온 후에 좀 있다가 산 가가지고, 산 지나가지고 편의점, 아! 갔고요. 그래가지고 세 번을 돌아다녔어요. <laughs> 어쨌든 기분이 너무 좋다는 점. 이거 쇠사슬 갔어요. 그래서 쇠사슬은 못 믿는다니까. 후짜, 후짜. 새로운 체크포인트. 후짜, 후짜. 이거 뭐지? 이 블록은 당신을 특정 방향으로 올립니다. 아, 이렇게 방방이, 방방이. 아! 다시 왔어요. 갈게요. 방방방! <laughs> 네모난 거 밟기. 근데 이거 여러분, 이거 상당히 이거 재밌거든요? 이거 굉장히 추천. 이 환상의 타워입니다. 어이, 벌써. 아니, 근데 여기 해면 밖으로 나오니까 여기 밑에가 약간 바다 안에 있는 것 같아요. 처음에는 사탕이었죠. 아이, 떨어졌어. 처음엔 사탕이었죠, 여러분. 근데 점점점 이뻐지더니 갑자기 이게 두 번째 뭐였더라, 여러분? 아, 두 번째가 기억이 안 나요. 여러분, 두 번째 뭔지 좀 댓글로 알려주세요. 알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하트 달아드릴게요. 우와, 벌써 여섯 번째야? 이거 이번에도 바닷속에 들어왔는데? 약간 잠잔한 바닷속? 해초가 많은 바닷속인 것 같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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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컴퓨터가. <laughs> 예, 다시 왔어요. 컴퓨터가 오작동이어서 갑자기 회오리 해주고. 이거 약간 잠잔한 바닷속 같지 않아요? 아까 전에는 약간 신나는 바닷속이었는데, 아이, 그러니까 아까 전에는 약간 신나는 바닷속이었는데 지금은 약간 잠잔한 바닷속 같지 않아요?
잠잠하지 않아요. 약간 생물이 별로 살지 않는 그런 바다. 그거 어떻게 알았냐고요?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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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고 막 이런 물 안에서만 나타날 수 있는 막 이런 것도 있고. 그러니까 바다라는 걸 깨달았거든요. 근데 이거 나무가 있는 거 봐서는 나무가 있는 바다 같은데. 아, 뭐 이래 이거. 이거 다시 왔어요. 말만 하다가 떨어지게 생겼어요, 이거. 여기 약간 나무 모양도 있고, 약간 나무가 약간 평온이라는 그런 상징이잖아요. 약간 평온한 바다라는 그런 뜻 같아요. 아, 근데 이거 너무 노래 좋다. 아, 이거 너무 예뻐요. 이거 가끔씩 구름도 있는데 이거 바닷속에 구름이 왜 있지? 아! 왔고요. 다시 갑니다. 근데 다시 왔고요가 아니고 지금 여기 떨어진 데부터 가는 거거든요. 가지고 다시 왔고요가 안 맞긴 해. 솔직히. 그 말이야. 오! 새로운 거. 오, 아파트먼트! 이거, 왜 기우네? 기우네, 기우네. 누가 감히 기울어? 응? 누가 감히 나한테 기울어? 누가 나한테 기울어? 누가 나한테 기울어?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안 가볼게요. 흔들흔들만 거리지 말아주세요. 오, 이거 하나인데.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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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아우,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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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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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이 아니지. <laughs> 되게 빨리 가주고요. 뭐라는 거야? 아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왜 사라져? 뭐야 이거? 왜 사라지지? 이 물체는 당신이 타고 날아갈 수 있도록 합니다. 어, 저거 뭐야? 어, 저기 위에 뭐야? 지금 뭐 돌아가고 있는데. 얘 중심인가? 그리고 저기 촛불 같은 거 두 개가 있고요. 위에 저거 돈인가? 로벅이 <laughs> 둥둥 떠다니는데요? 뭐야 이거? 어떻게 가는 거야? 아, 이렇게! 이렇게 타고 다니는 거! 뭐야 이거 어떻게 가? 아, 이렇게! 아, 이렇게 가는 거구만. 이렇게 가지고, 이제야 좀 보인다. 여기 이렇게 촛불 같은 거 보이잖아요, 여기 위에. 이게 뭘까요? <laughs> 중심인가, 중심? 후짜! 아야라. 아, 그거 아까 전에 저거 날아다닐 수 있게 해주는 거 저거 재밌었는데. 근데 노래가 은근슬쩍 사라졌어요. 아, 저거 노래의 중심인가? 어, 노래. 우와! 어, 천사들이 있는 것 같아요. 뭐야, 이거. 천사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약간 천사들이 있는 천국 같지 않아요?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솜사탕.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다시 가줄게요. 아! 자, 다시, 다시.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아, 이거 진짜 천국 같지 않아요? 여기 구름이 모티브인 것 같거든요? 구름? 우와, 여기 밑에! 우와, 너무 예뻐. 밑에 보니까 진짜 예쁜데, 밑에 풍경? 여기 약간 진짜 천국 같지 않아요? 노래도 그렇고. 뭐야, 이거 왜 이래. 뭐야, 이거 뭐 하는 거지? 아, 이렇게 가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기다려. 언제 와? 아, 이렇게 가라고, 또. 근데 여기 이렇게 가는 게 은근 쉽진 않아요. 먹구름! <laughs> 핫짜따! 아, 이거 보고 저 얼굴인 줄 알았어요. 눈, 코, 입. 어떤 식인지 알아요? 자, 기다립니다. 하나, 둘, 셋! 저기 밑에 저 중심이, 중심이 뭐라고 해야 되나? 저기 초록색에 있는 중심이 약간, 지금은 약간, 저기 가운데 있는 그냥 빛나는 막 그런 것 같아요. 환상의 타워가 많네, 진짜. 환상이네. 브라보. 환상. 100점 만점에 100점. 이거 노래가 너무 좋아요, 특히. 노래를 너무 잘 뽑았어요. 근데 여기 와봤던 것 같은데. 아! 왜, 내가 잠시 꿈을 꿨나봐. 으이야, 다시 가고. 이거는 예뻐요, 이거 너무. 아, 원래 이거 약간 보라색 배경이었는데, 이거. 아마도 그랬던 것 같은데. 아! 잉. 내가 또 꿈을 꿨나? 무슨 꿈을 꿨는데. 떨어지는 꿈. 슝! 네, 여기 체크포인트 밟아주고, 여기를 이렇게 위로 올라가서, 이렇게 비빈 다음에, 이렇게 가준 다음에, 이거 원통, 아, 따가! 아, 방금 전에 렉 걸리는 꿈을 꿨는데, 떨어지면서 렉 걸리는 거. 아! 할게요. 지금 너무 어려워요, 지금. 난이도가 고난이도가 됐어요. 고난이도예요. 고난이도! 뭐야, 이거 어떻게 가? 아, 이렇게. 고난이도가 됐어요. 아, 이거 타고 가세요. 아! 다시, 다시! 다시 가자고. 이거 꽤 쉬워요? <laughs> 간다. 아! 왜 날 비켜주는데? 오늘 촬영은 비참하게 끝나갔다. 자, 그러면 2탄에서 만납니다. 빠이!